우리나라의 추석은 정확하게는 기원을 얘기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 추석에 대한 의미를 나타내는 것은 김부식이 썼던 삼국사기에 나오고요. 일본과 중국의 고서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가배나 여러 이름으로 추석의 형태를 이루었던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것의 공통적인 부분을 보면 아마 BC 57년 박혁거세가 신라를 건국하는 날을 볼 때 그때쯤으로 보니까 BC 57년이니까 놀랍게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 한 60년 전부터 우리나라가 이 추석을 지키고 있었던 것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2000년을 넘게 우리 조상들이 추석이라는 명절을 지켰던 이유가 무엇일까? 단지 추석이기 때문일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토록 우리 조상들은 추석이라고 하는 명절을 지키면서 여기에 의미를 부여했는데요. 추석에는 송편을 먹는 것도 중요한 일이고 여러 일들이 있지만 의례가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의례가 중요하냐면 바로 추원보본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추원보본이라는 것은 조상의 덕을 기리고 또 제사하고 자기가 태어난 근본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추석 때 모여서 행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놀이도 있고 음식도 있지만 우리 민족이 2000년을 그렇게 지켜오고 가져왔던 것이 바로 이 추석입니다. 그런데 이 조상들이 그렇게 조상의 근본을 새기면서 가져갔던 것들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하늘님인 거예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을 정확하게 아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연한 하늘에 대한 부분들을 섬기면서 우리 조상들은 이제 기독교라고 하는 놀라운 이 신앙을 받아들이고 이 진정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면서 더 세워졌던 것이죠. 우리에게 안가 혼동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기독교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전통을 받아들이는 게 되게 어려워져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이라고 하는 게 꼭 미신을 섬기는 것이 전통이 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국가 무형문화재 중에 대부분들 중에서 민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면 전부 다 뭔지 아세요? 굿이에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지만 저는 오늘 주보에 나온 대로 추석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겁니다. 추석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핵심엔 감사가 있어요. 감사가.
오늘 욥기서 1장 2절에서 4절을 여러분 먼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1장 2절에서 4절 시작.
그의 주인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 무리요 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여러 명 있었으니 이 사람은 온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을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이 본문을 보면요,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명절이 여러분들은 다 행복하신가요? 명절이 불편한 사람도 있고요, 또 명절이 서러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히 고향이 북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호렬단신 월남하셨던 분들은 진짜 명절이 힘들고 어려웠다 그러시는 분들을 제가 꽤 많이 뵀어요. 젊은 시절에 명절에는 음식하는 데도 없고 집에서 자기가 밥을 사 먹던 사람이니까, 그런데 또 그렇게 혼자 우두커니 있는 게 싫으니까 냉수 먹고 산에 올라가서 저녁 때까지 두루너 있다가 바위에 두루너 있다 내려오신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오늘 이 2장 2절에서 4절까지 욥의 모습은 굉장히 부러운 모습이 되는 거죠. 가족들이 모여서 잔치를 열고 여러분 그 가족들과 또 더군다나 믿음 안에서 함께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부러움들은 다른 게 아니라 욥이 모든 면에서 넘치도록 받았다는 거예요. 물질이면 물질, 신앙이면 신앙, 자손이면 자손, 다 아주 다 잘 받은 거죠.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들께서 이 욥기가 이래서 멋있는 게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복은 불과 이제 여러분 6절부터 큰 시험이 되고 어려움이 되는 것들을 우리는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욥의 축복은 결국 지나치게 가혹한 시험을 겪어야 되는 욥에 대한 시험의 서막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 서막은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욥기를 알면 무서운 거죠. 마치 폭풍의 전야처럼 공포 영화를 볼 때 잔잔하면 도리어 더 무섭잖아요. 그죠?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이 느낌이 오늘 욥기에는 보여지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가 가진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벌었고 정직한 부자예요. 거기에 이 사람은 죄도 짓지 않았고 거기에 자식들이 풍성해지는 이런 모습을 가졌습니다. 이때 욥이 한 것은요, 이렇게 풍성하기 때문에 뭐를 했느냐? 예배드리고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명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성하고 좋을 때 함께 명절에 모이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죠? 그럼 여러분, 명절이 행복하고 좋을 때만 모일 수 있나요? 이게 아니거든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우리가 모여야 되는 거고, 지금 시국이 좀 그렇잖아요. 시국적인 측면도 그렇고 경제적인 상황도 그렇고, 이번 또 링링이 올라오는 것도 그렇고, 이번 추석의 시기도 그렇습니다. 추석이 좀 빨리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핵과일이나 핵곡식 이거 구하는 게 쉽지 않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빨리 오는 때를 위해서 조생종 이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내기도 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욥은 풍성할 때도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욥의 행동을 보면서 사단은 그의 경건, 그의 감사, 그의 예배함을 냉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시험을 허락받았는데 이 시험은 정말로 여러분 다시는 있어서도 안 되고 우리에겐 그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가혹한 시험을 그에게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시작이 바로 욥기고요. 욥은 그런 일이 있기 전에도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도 예배를 드립니다. 여기에 명절이 갖고 있는 비결이 있는 것이죠. 21절과 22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22절 시작.
이름이 다 모태에서 악몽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어린이로 인하여 돌아갈지라. 주신 여호와시요 거두시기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영이 천하를 다니실지니라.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종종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하시죠. 이 손주들이 올 때 그렇게 좋다면서요? 갈 때는 더 좋다고. 그죠? 잔치라는 것들이 역시 그런 것처럼 올 때도 반갑지만 같이 있으면 뭐가 생겨요? 여러 가지 부딪히는 것들이 있고 또 움직이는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1장에서 저희가 읽은 부분은 좋은 부분만을 지금 살짝 읽었는데요. 5절 이하 6절부터는 사단이 시험하고 그래서 갑자기 무너져버리는 욥에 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1장에서 나타나는 모든 재앙과 재난을 통해서 욥은 자신의 삶의 의미와 자신의 존재를 돌이켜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고백하는 것이 바로 21절과 22절인 거예요. 사실 여기가 여러분 욥기에서는 시작이기 때문에 이걸로 모든 부분을 결정낼 수는 없습니다. 이 뒤에 42장까지 욥이 이런 고백을 하죠. 주여, 내가 주를 귀로만 들었었더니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라는 영적인 깊이와 영적인 놀라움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욥기 전반은 욥의 희노애락이 다 담겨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과 변론하고 있는 욥의 모습도 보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기의 전반에 흘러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큰 욥의 폭풍치는 파도와 같은 그의 감정과 모습들이 흘러가는 이 중심 밑에 저면에 흘러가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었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있을 때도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빈에 처할 줄은 잘 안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는 우리가 배웠대요. 그런데 우리가 배부르고 등 따숩고 뭔가를 풍성하게 될 때는 이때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에 처할 때도 하나님께 나가는 이 영적 비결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 당시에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때보다도 지금이 물질이 풍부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명절 걱정이 있고 명절을 치르는데도 힘든 것들이 있고 또 모이면 좋지만 모여갖고 서로 또 부딪히고 그래서 큰 무슨 전쟁을 치른 것 같고 그래서 명절 증후군이라고 하는 병명까지도 생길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 조상들은 이것처럼 흉년이 들어도 명절을 지켰고요, 풍년이 들어도 명절을 지켰습니다. 올해 추석은 일찍 왔고 또 예전처럼 여러 가지 여유가 없고 또 삼성 르노도 여러분 감축하면서 자연적으로 희망퇴직을 원하고 있다라고 인원 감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우리의 경제도 만만하지 않음을 우리 스스로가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추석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왜냐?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비결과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나가는 모습들이 우리 민족에게만, 이 한반도 땅과 만주 땅을 살고 있는 이 민족에게만, 저는 한반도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땅은 한반도와 만주를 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땅 가운데만 있는 이 추석이 여러분 얼마나 귀한 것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추수감사절에 여러분 우리는 추수감사를 얘기하지만 이건 어디에만 있는 거예요? 미국 땅 가운데만 있는 겁니다. 그죠? 미국 땅 가운데. 그런데 우리가 이걸 지키는 이유는 우리한테 복음을 전해준 분들이 그 명절, 절기가 그만큼 귀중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했고 우리도 그거를 믿는 거죠. 그런데 이 민족 가운데 실제적으로 마음에 오는 감사의 절은 바로 이 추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민족은요, 원래 하늘을 섬기기를 잘했어요. 원래 조상을 섬기는 것을 유교 때만 한 것이 아니라 신라시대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조상을 섬기다 보니까 조상의 근원을 쭉 따라가다 보니까 그 위가 누구예요? 하느님인 거죠. 그래서 하늘을 섬겼는데 막연한 하늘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고 나니까, 예수를 믿고 나니까, 아하, 진짜 하나님이, 진짜 하느님이 이분이구나 섬기면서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기독교의 놀라운 역사를 이 나라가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추석이나 설이나 이런 명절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임을 다시 기억하고 이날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죠. 기독교화한다. 저는 이건 편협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주셨던 이 명절을 우리 조상들은 귀하게, 없어도 흉년이어도 힘들어도 누가 죽었어도 그 명절 가운데 그거를 지켜나가고 오늘까지도 면면히 지켜나가는 이 놀라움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힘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이 민족이 여지껏 살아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자원이 별로 없는 나라, 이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국토가 분단된 나라, 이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전 세계에서 대단한 나라 아닙니다. 유대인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원래 믿고 하나님이 원래부터 품었던 그런 민족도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가 면면이 갈 수 있었던 것들은 바로 이런 절기들, 명절을 품고 나갔던 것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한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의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식일만 생각하는데요, 성경을 조금만 여러분이 더 넓게 읽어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과 초하루와 그리고 절기를 지키라 이렇게 얘기하셔요.
절기가 뭐예요? 명절을 지켜라. 우리나라에 여러분 농사 지으면서 우리나라엔 몇 절기가 있죠? 24절기가 있지요. 명절도 여러분 옛날에 한식도 큰 명절 중에 하나였는데 저는 한식이 그렇게 큰 명절인지 저희 때는 몰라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좀 아시는 분들 계시죠. 창포로 머리 감고. 그게 뭐하고 연결돼 있어요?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추석은 우리가 조상에게 감사하고 더 나아가서 조상을 감사했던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입니다. 조상을 여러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또 유교식이다 얘기하는데 절대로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 학이 깊지 않든지 지식이 깊지 않은 거예요. 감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구약을 딱 보면 구약에서 여러분 큰 일이 벌어질 땐 꼭 그 앞에 뭐가 들어가요? 족보가 들어가. 족보가. 누구의 아들은 누구며 누구의 아들은 누구고 누가 나왔으며 거기에 뭐 딸도 나와요. 그죠? 어? 며느리도 나오고 이방 여자도 들어가고 창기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는 거예요. 라합도 들어가고 롯도 들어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족보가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뭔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족보 나오고 나면 뒤에 큰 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거의 맞아요. 그 중에 신약에서는 여러분 뭐가 나오나 아세요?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 뭐가 나와요? 바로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성경 읽을 때 이게 되게 불편해요. 거기 읽다가 못 넘어가는 경우가 꽤 많아요. 뭐냐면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의 아들은 누구며 이거 빨리 하면 방언됩니다. 막 엉키니까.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있었고 그들을 통해서 면면이 흘러온 귀한 은혜가 움직인 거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조상을 기리고 조상을 기억하고 고향을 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 교우들 중에는 고향이 이북이신 분들, 고향을 못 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이 부분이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래서 어떤 큰 교회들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명절 때는 고향 내려가서 고향교회 섬기시라고 헌금도 많이 하시고 또 당신이 물질적인 것들이나 육체적인 것들로 격려해드리고 오라고 다 그렇게 하는 교회들도 있는 것이죠. 저는 종종 저희 교회가 결정했던 명절에 주일 낮 예배만 드립니다. 저희 명절 휴가 때는 무조건 주일 낮 예배는 지키지만 아무 때가 되든 빨간 날에는 새벽 예배와 다른 모든 예배를 뭐로? 가정 예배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 이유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주님과 기리고 그 기리는 것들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제가 와서 5년 해나가고 있는데요. 매번 명절 때마다 부딪히는 거예요. 이것이 옳은가?
이것이 옳은가? 그런데 옳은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추석을 주신 하나님의 뜻들을 우리가 어떻게 세울 것인가? 추석은 분명하게 가족과 더불어 조상의 덕을 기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존재를 알아차리는 아주 귀중한 우리나라의 명절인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다 생각하는 것이죠. 오늘도 그 뜻을 잡고 요즘 젊은 세대들이 명절은 휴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휴가이기 이전에 그런 뜻들을 갖기 위해서 이 민족은 모든 날들을 내려놓고 함께 모여서 움직이는 것이고, 감사하게도 아직까지 이 민족들은 그런 명절에는 꼭 조상을 찾고 부모를 찾고 묘소를 찾아서 그 귀한 일들을 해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뜻들을 회복해야 됨이 맞습니다. 정국과 시국이 만만하지 않은 지금 이번 추석, 또 링링이 와서 다 휘두르고 가고 또 여러 정신이 없는 이때에 욥의 정신처럼 욥과 같은 정신으로 우리가 이루어져서 조상에게 통해서 뜻깊은 명절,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를 지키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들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처럼 믿음의 선배였던 김현승이라고 하는 시인이 계신데, 이 김현승님의 감사라는 시를 읽은 후에 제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추석 되기를 소망하면서. 감사는 믿음이다. 감사할 줄 모르면 그 뜻 이 뜻도 모른다. 감사는 반드시 얻은 후에 하지 않는다. 감사는 잃었을 때에도 한다. 감사하는 마음은 잃지 않았기 때문이다. 감사는 사랑이다. 감사할 줄 모르면 이 뜻도 알지 못한다. 사랑은 받는 것만이 아닌 사랑은 오히려 드리고 바친다. 몸에 지닌 가장 소중한 것으로, 과부는 과부의 엽전 한 푼으로, 부자는 부자의 많은 보석으로, 그리고 나는 나의 서툴고 무딘 눌변의 시로. 여러분, 추석이 복되어야 합니다. 추석은 기독교와는 상관없는 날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민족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마음입니다. 이것을 여러분과 저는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이 추석이 우리에게 좋지만은 않을 수 있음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추석을 주셔서 절기를 지키라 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에게 지키게 하시오니 하나님, 우리는 명절을 지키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 길을 왕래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 함께 모여 치열하게 또 나눌 것입니다. 또 하나님 뼈가 빠지게 음식을 준비하고 정성을 드릴 것입니다. 이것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감사하며 소망하고 기대하는 종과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 저희 가운데 있음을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